새해 첫 주 하나님께서 서머나교회 예배를 시작하시도록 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돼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얻는 복된 한 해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어제 2020년 서머나교회 시무예배를 드렸습니다. 시무예배 설교를 서머나교회 모든 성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020년 서머나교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중심에 저와 교역자들, 목회협력위원들이 계셔야 될 것입니다. 제가 왜 시무예배를 드리면서 서머나교회의 아픈 역사와 또 저에게 치명적인 책임과 상처를 헤집는지 아십니까? 2013년에는 서머나교회가 어려웠던 때고 2017년은 서머나교회가 평안하여 부흥했던 때입니다. 아픈 상처와 평안의 이유는 항존 직분자들의 직분 감당에 있습니다. 항존 직분자분들이 서머나교회를 우선하던 시기에는 서머나교회가 평안했고 항존 직분자들이 자기 생각과 판단을 주님의 몸인 교회보다 우선할 때는 서머나교회가 성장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목사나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는 교회의 지킴입니다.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디딤돌이 되셔야 합니다. 2020년 시무예배를 드리면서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께 항존직분이 고귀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인지하도록 부탁드립니다. 목사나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의 직분은 교회 항존직분자로서 그 직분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그 직분이 책망받는 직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축복을 받으시도록 하나님께 예배와 헌금 드림에 정성을 다하고 교회에 대하여 예수님의 남은 고난의 짐을 지시고 성도님들과 세상에 모범되게 사셔야 됩니다. 서머나교회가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는 데는 목사와 항존 직분자들의 하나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교회는 목사 혼자의 능력으로는 약간은 부흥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부흥할 수는 없습니다. 서머나교회 항존 직분자들은 혹시 한 해 동안 서머나교회 일꾼으로 헌신하시면서 세상의 가치관을 교회에 가지고 들어와 성경보다 더 확신 있게 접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자기중심적이 되어 아집과 고집을 부리지 마시고 세상 환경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지셔서 스스로 소외되지도 마십시오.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드러내지도 마시고 갱년기 증상을 드러내는 사람들을 밉다고 대적하지도 마십시오. 내려놓음의 은혜로 낮은 자로 섬기는 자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교회는 세상 방법으로 세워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랑스러운 서머나교회 동역자 여러분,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2020년에도 절대적으로 서머나교회 비전에 우리가 죽도록 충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송구영신예배 송구나눔 시간에 저는 잠언 4장 8절 9절 말씀을 뽑았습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은혜로운 말씀이 저에게 뽑혔습니다. 한 해 동안 저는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얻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섬길 것입니다. 2020년 서머나교회는 목회 철학과 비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목표는 주께 칭찬받는 교회이고 사명선언문은 3,000명을 예수님께 인도하고 성도되도록 가르치며 행복하게 되는 우리가 섬긴다입니다. 핵심 가치로는 저의 목회 철학입니다마는 신앙의 자율성, 은사의 다양성, 교제의 공평성, 행정의 개방성의 목회 철학, 우리 서머나교회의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2020년 서머나교회는 표로 믿음으로 행하여 온전하게 되는 해로 정했습니다. 2020년에 서머나교회는 5가지 사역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첫째는 기도고, 둘째는 전도고, 셋째는 목장 활성화고, 네 번째는 헌신에 대한 이제 요구를 할 것이고, 다섯 번째로는 수요 예배의 아이들을 위해서 예배 순서를 특별하게 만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이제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서머나교회 동역하도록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나라에 저는 축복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지난해 히브리서 이제 전 영역을 다 설교했는데 마지막 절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저는 우리 서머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하고 축복해 드립니다. 제가 성도님들께 시무예배 설교를 다시 드리는 이유는 성도님들 모두가 서머나교회 동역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 협력만 저의 동역자가 아니라 유치부 아이, 영아부 아이들까지 저의 목회의 동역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서머나교회 목회에 동역하도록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 대한민국에 분명히 축복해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이십니다. 오늘은 2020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임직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임직자 헌신 예배를 오후 시간에 드리게 되는데, 우리가 말씀에서 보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서머나교회 제가 부임한 37년 동안 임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주일 1부, 2부 예배는 사도서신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오후 예배는 요한복음을 증거할 것이고, 수요 예배는 교리설교가 얼마 후에 마치게 되면 테마가 있는 성경 스토리텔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도서신이라고 분류하는 야고보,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7권의 성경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내용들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일반 서신이라고도 말하고 혹은 공동서신이라고도 말합니다. 물론 성경이 많은 부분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용했지만 저는 특별히 편지 형식으로 이제 특별한 내용을 담지 않는, 교리적인 설교가 많지 않는 부분을 기록했기 때문에 저는 사도서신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첫 주일 저는 야고보서를 설교합니다. 야고보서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그것이 야고보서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인지 그렇지 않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그분의 의도를 알 수는 없지만, 루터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는 당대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런 구원을 강조해야 되는 종교개혁의 시대이기 때문에 행위를 강조하고 있는 야고보서를 어쩌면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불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 해 동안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함이 온전하게 되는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우리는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구원함을 얻었다면 당연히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될 것이고, 그 삶은 우리의 행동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오늘 이제 야고보서로부터 시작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첫 설교인데 설교 제목이 여러 가지 시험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제목을 정해놓고 묵상하는데 별로 은혜스러운 설교 같지를 않습니다. 해필이면 새로 시작하는 첫 번째 설교가 여러 가지 시험이냐, 어찌 좀 불길한 생각도 듭니다. 금년에 시험이 많을라나 그런 생각도 들지만, 야고보서 첫 부분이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2절의 말씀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사도서신의 첫 부분인 야고보서를 통하여 그것도 첫 부분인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수십 년 동안 살고 어떤 분은 90이 넘도록 사셨는데 여러 가지 시험을 잘 이겨오셨습니다. 금년에도 여러 가지 시험들이 우리에게 오게 될 텐데 그 시험에서 반드시 저는 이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반드시 기쁘게 여기고 이겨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에게 그렇게 축복 한번 해주시죠. 시험 이기고 삽시다. 한번 그렇게 축복해 주시죠. 또 새해에는 세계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사업과 내 가정의 경제가 어려워지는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엊그저께는 이란에 이제 전쟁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미국과 이란이 지금 대대적인 이제 서로 어떤 전운을 감도는 그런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석유가 반드시 올라갈 것이고 우리나라는 경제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경제가 어려웠던 적이 한두 해가 아닙니다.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나는 열심히 산다 그러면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새해 내 인생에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따라왔습니다. 좀 새해가 되면 이게 좀 떨어져 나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새로 시작할 텐데 여전히 내 등 위에 짐짝처럼 올려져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부부 문제일 수도 있고, 그 문제가 자식 문제일 수도 있고, 그 문제가 직장 문제일 수도 있고, 그 문제가 사람일 수도 있고, 그 문제가 건강일 수도 있고, 그 문제가 돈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 문제가 내가 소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우리가 그 문제를 좀 벗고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는데 교회에서 한술 더 떠가지고 또 하나의 짐을 우리가 더 얹을 수도 있어요. 교회는요, 천사들만 모여 있는 곳이 아닙니다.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목사가 천사인가? 천사 아닙니다. 혹시 장로님이 천사인가? 천사 아닙니다. 안수 집사님이 천사인가? 천사 아닙니다. 권사님이 천사인가? 천사 아닙니다. 악마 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위로받기 위해서 교회에 출석했는데 또 다른 인생의 짐을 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주로 믿으면, 나의 인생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으로 믿으면 어떤 시험이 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시는 시험, 여러 가지 시험은 또 뭘까? 제가 생각해 봤어요. 1세기 예수님의 제자이신 야고보 사도께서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시험은 21세기 적은 믿음의 소유자는 우리가 겪는 시험과 격이 다른 걸까? 그분은 고상하니까 우리는 그냥 돈 때문에 시험 들고 뭐 가족 문제 때문에 시험 들고 직장 때문에 시험 들고 교인 때문에 시험 드는데 그분은 그렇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주석책을 쭉 찾아보니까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내적인 문제가 아니고 외적인 문제를 말하는 거다. 헬라어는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험은 내외간에 드는 겁니다. 안으로도 시험이 들고 외적으로도 시험이 드는 것이니까 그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시험 드는데 야고보 시대는 어떤 시험이 있었을까? 똑같습니다. 사람 사는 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제가 젊었을 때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옛날엔 사람들이 참 착했는데 지금 사람들은 왜 그러냐. 제가 찾아보니까 옛날 사람들도 참 악했더라고요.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아담 이후로 다 악합니다. 그래서 겪는 아픔과 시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험 문제가 지금도 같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악전고투해야 될 일들이 또 한 해 동안 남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쨌든 여러 가지 시험들을 우리가 겪게 될 텐데 베드로 사도는 그 시험들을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시험이 크면 베드로 사도가 그 시험을 불시험이라고 그렇게 말씀했겠습니까? 오죽 어려운 시험이면 불시험이라고 했겠어요. 우리가 불시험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불시험에서 극복하는 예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의 사건을 전해주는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100세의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 얘기는 이미 자식을 낳지 못하니까 그 본부인 사래가 이제 자기 몸종을 주어서 아들 하나 이스마엘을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그에게 100세의 아들을 주셨어요. 늦게 얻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양육하는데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후처로 들인 여인에게서 얻은 첫 번째 자기에게서 몸에서 태어난 이스마엘과 그 몸종을 자기 아내를 물 한 병 주고 광야로 내쫓아야 되는 어려운 일도 그는 선택했습니다. 물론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 아픔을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그런데 그런 일을 행한 것은 아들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던 것인데, 20년 동안 그 아들을 키웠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잡아 바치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 시대에는 자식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냥 빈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100세가 넘은 자기 아내를 데리고 갈 수 없었죠. 그래서 종 둘을 데리고 종들의 지게에다 나무를 지우고 그리고 횃불을 들고 칼을 들게 하고 아들과 함께 갑니다. 만일 아내에게 하나님이 자식 잡아 바치라고 했다 그렇게 말하면 아내는 길길이 뛰겠죠. 아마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고 난리를 치니까 그 시험을 아브라함은 고스란히 가슴에 담고 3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산 밑에 왔을 때에 아브라함은 종들을 거기다 남겨둡니다. 그리고 20살 먹은 아들에게 그 짐을 지우고 자기는 칼을 들고 횃불을 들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단을 아들과 함께 만들고 아들을 묶어서 제단 위에 올려놨습니다. 이제 각을 떠야죠. 목을 자르고 팔을 자르고 다리를 자르고 그리고 배를 갈라서 창자를 다 꺼내야 됩니다. 그리고 불을 붙여야 되죠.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그런 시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무서운 시험이죠. 불시험입니다, 그야말로. 근데 아브라함은 그 일을 행하려고 칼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멈추도록 하셨고 그리고 숫양을 준비하셔서 숫양을 제물로 드리도록 했어요. 근데 거기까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그 불시험을 이겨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셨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다. 우리가 한 해 동안 또 불시험을 당할 겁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에게 함께 하셨던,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시험을 겪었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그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불시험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네가 내 말을 준행하였으니 천하 만민이 너 때문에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서머나교회 성도님께서도 2020년 여러 가지 시험, 불시험을 이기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려는 축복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